칡 느타리와 뽕나무 느타리 버섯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뭐 고지는 한 400고지 정도 되는 곳이고, 천천히 다니면서 보기 힘든 칡 느타리와 뽕나무에서 자라는 느타리 버섯 한번 채취 요. 칡 느타리 깨끗합니다. 아주 그냥 벌레도 안 먹었고. 채취. 어우, 좋았어. 아, 이렇게 좀 잘 보여줘야 되는데, 이거 꼴랑무 몇 개. 아, 일단 또 봤으니까 또 포자가 잘 퍼졌는지 찾아봐야겠음요. 이쪽에도 칡느타리가 또 아주 깨끗합니다. 아주 그냥 벌레 하나 안 먹고. 그치만 양이 얼마 안 된다는 점. 아, 깨끗해 아주. 지금 다른 포인트보다 더 지금 포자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 좀 잘만 하면은 또 대물급 만날 수 있지 않을까. 이쪽 포인트에 또 칡느타리가 이렇게 보면 밑둥도 아주 깨끗한 것이 자연 건조가 되고 있는. 어우, 좋았어. 아, 좋았어. 어우, 칡냄새. 칡냄새. 어우, 요것도. 어우, 한 주먹이 아주 그냥 좋았어. 오늘의 뽕나무 느타리버섯. 사실 지금 이렇게 조그만 것들이 식감은 더 좋습니다. 뭐 키워서 좀 몸을 불려가지고 먹으려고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 정도 크기가 먹기에는 제일 좋은 사이즈. 어마무시한 식감. 뽕나무 느타리버섯. 좋았어. 이쁘구만. 어디 보자. 아, 이쪽에도 또 칡느타리가 이쁘게 따버려. 아우, 좋았어. 막 따버려. 어디 보자. 이쪽에도 칡느타리가 한 개, 두 개도 아니고 한 개. 그래도 감사히 가지고 가겠어. 좋구만. 아, 우리 뭉탱이가 있으만도 한데 이렇게 애간장을 태우는 것이야. 아, 보글보글 지금 막 나오고 있는 칡느타리. 얘네들은 너무 작아. 패스! 어우, 칡이 아주 그냥 <laughs> 칡이 그냥. 어우, 고라니가 빨리 가라고. 어우, 끔찍 놀랬네. 알았다, 알았어.